어느 동네 카센터는 직원들이 전부 남자였고 여직원은 단 한 명, 총무를 맡은 미영 씨뿐이었지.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직원 전부가 카센터 안에서 회식을 했어. 포장해 온 고기와 맥주를 풀어놓고 신나게 먹고 마셨지. 그러다 한 명, 두 명 술에 취해 그대로 뻗어버리고 결국 남은 건 사장님과 미영 씨뿐이었지. 사장이 말했어.
미영 씨, 이렇게 끝내기 아쉽지 않아?
둘은 구석에 앉아 술을 더 나눠 마셨고 분위기를 타서 장난삼아 배꼽 찌르기 게임까지 하게 된 거야. 미영 씨가 먼저 사장의 배꼽을 콕 찔렀고 이번엔 사장 차례가 되었지. 그런데 갑자기 전기가 나가 카센터 안이 칠같이 어두워졌어. 그래도 게임은 멈추지 않고 이어졌지. 그러다 미영 씨가 갑자기 야릇하게 말하는 거야. 어머, 사장님 거기 배꼽 아닌데요? 그러자 사장이 태연하게 대답했지.
나도 손가락 아닌데.